안녕하세요. 건강한 다이어트, 내 몸에 꼭 맞는 홈트레이닝 저스트핏 트레이너 조지연입니다. 아름다운 뒤태를 결정하는 신체 부위, 요즘 대세는 엉덩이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의 저스트핏, 아름다운 뒤태뿐만 아니라 허리 통증과 건강을 위해서 꼭 필요한 엉덩이 근육 운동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울퉁불퉁 축 처진 엉덩이 살이 고민이시라면 오늘 운동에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활력 up, 건강 up! 아름다운 뒤태를 위한 엉덩이 운동 지금 시작합니다. Just fit, fit, fit! Let's go! 스쿼트 하면 엉덩이가 굉장히 예뻐지고 튼튼해진대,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스쿼트의 종류도 굉장히 사실 많아요. 내 허벅지를 단련시킬 수 있는 스쿼트 혹은 엉덩이를 단련시킬 수 있는 힙 스쿼트, 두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배워볼 동작은 힙에 조금 더 집중해서 할 수 있는 힙 스쿼트 동작이에요. 지금 배우시는 동작은 척추의 기립근뿐만 아니라 엉덩이의 전체적인 운동 플러스 허벅지 근육까지 다 단련시킬 수 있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동작을 설명드리면요. 제가 옆으로 좀 돌아볼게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스쿼트는 무릎이랑 고관절이 같이 구부리면서 내려가는 동작이잖아요. 이 힙 스쿼트는 무릎을 아주 살짝 구부리신 상태에서 엉덩이 뒤쪽에 벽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고관절을 굴곡시켜서 엉덩이만 뒤로 뺐다가 그대로 앞쪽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엉덩이를 뒤쪽으로 가상의 벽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꼬리뼈를 뒤에 벽으로 콩 찍었다가 다시 앞쪽으로 고관절을 피시면서 오실 거예요. 이때 엉덩이를 꽉 수축시켜 주시는 거는 좋지만 이렇게 앞쪽으로 고관절이 밀리시는 거는 안 된다는 거. 그것만 주의하시면서 우리 이 동작 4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양손은 이렇게 깍지 끼고 시작을 해볼까요? 자, 무릎을 아주 살짝 구부리신 상태에서 뒤쪽에 벽이 있다라고 상상을 하고 먼저 엉덩이를 뒤쪽으로 쭉 보내볼게요. 하나, 그대로 천천히 제자리로 와서 엉덩이를 꽉. 둘, 보냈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엉덩이 꽉. 셋, 올라오면서 제자리. 넷, 호흡을 마셨다가 올라오면서 후 내쉴 거예요. 자, 이때 주의사항. 우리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요. 고관절을 굴곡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허리가 말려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내 손가락을 이 고관절에 톡 내려놓고 내 골반과 허벅지 사이를 꽉 눌러서 내 손가락을 콕 집어준다라고 상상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 척추는 길어지게 대각선으로 펴실 건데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중립으로 두고 엉덩이만 뒤쪽으로 콕 눌렀다가 그대로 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다음 동작은 힙 데드리프트라는 동작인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데드리프트에서 조금 더 엉덩이 쪽에 자극을 더 많이 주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양손을 바닥에 수직으로 두신 상태에서요. 정강이의 중간까지만 우리는 팔을 내려갈게요. 그 상태에서 똑같이 힙 스쿼트랑 비슷하게 상체를 올라오실 건데 우리 이번에는 다 안 올라와요. 정강이까지 갔다가 무릎까지만 up. 다시 정강이까지 내려갔다가 무릎까지만 up. 이 동작을 우리 다 같이 4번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우리 힙 스쿼트 동작을 하신 상태에서 손바닥만 무릎에 터치해 주실 거고요. 그대로 아래로 내려갔다가 그대로 손바닥이 무릎을 쓸어서 up. 다시 내려가셨다가 다시 up 올라오고 한 번 더 내려갔다가 그대로 up. 마지막 내려가셨다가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다음 동작은 힙 스쿼트를 하시고 난 다음에 옆 엉덩이를 수축시킬 수 있는 사이드 킥을 차실 건데요. 힙 스쿼트는 엉덩이 전체의 근육을 수축하는 동작이라고 하면 이 사이드 킥은 엉덩이의 옆부분, 우리 보통 동양인들 같은 경우에는 골반이 굉장히 작은데요. 저도 골반이 사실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이 옆 엉덩이를 채우기 위한 운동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 사이드 킥 동작이 어떻게 보면 가장 기본적인 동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힙 스쿼트를 먼저 해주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뺄 거고요. 그대로 상체를 올라오고 고관절을 피면서 옆으로 오른 다리를 차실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엉덩이 뒤쪽으로 보내서 힙 스쿼트 올라오셔서 사이드 킥. 자, 우리 이 동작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스쿼트 먼저 4번이에요. 하나, 둘, 왼쪽 킥, 둘, 킥, 셋, 킥, 마지막 넷, up, 킥. 자, 사이드 킥을 하실 때 두 다리로 지탱했다가 갑자기 한 다리로 변하죠. 이때 몸통의 중심을 최대한 꽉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찰 때 골반이 빠지지 않거나 혹은 몸통이 기울지 않게 주의하시는 게 키포인트고요. 엉덩이 옆쪽에 있는 근육을 최대한 수축시켜서 너무 많이 욕심내서 많이 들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 45도 정도까지만 들어주시면 되세요. 자, 지금까지 배운 힙 스쿼트, 힙 데드리프트, 그리고 힙 스쿼트 사이드 킥 이 세 가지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배우실 동작은 엉덩이의 윗부분, 이 위쪽 엉덩이를 조금 더 강화시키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엉덩이뿐만 아니라 우리는 네발기기 자세에서 동작을 수행하기 때문에 몸통에 대한 바른 정렬 플러스 어깨를 안정화시킬 수 있는 근육 두 가지를 전부 다 가지고 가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 먼저 우리 네발기기 자세로 자세를 취해 주실 거고요. 어깨 아래에 손목이 있도록 정렬을 맞춰 주실 거예요.
고관절 아래 무릎이 있도록 똑같이 맞춰주실 거고요. 자, 그 상태에서 골반이 좌우로 흔들리거나 앞뒤로 흔들리지 않게 몸통을 단단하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오른 다리를 뒤쪽으로 콕 찍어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먼저 우리 엉덩이에 힘을 빵! 한번 줘볼게요. 엉덩이에 힘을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위쪽으로 드실 거예요. 자, 이 동작을 우리 총 4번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네발기기 자세로 오신 상태에서 고관절 아래 무릎을 두고 몸통의 정렬을 맞춰주시고요. 오른 다리 뒤쪽으로 콕 찍으셔서 자, 엉덩이 먼저 힘 빵 주세요. 그 다음 다리를 위쪽으로 들어서 차볼게요. 하나, up, down, 둘, up, down, 셋, up, down, 넷, up, down. 자, 그 다음 동작으로 바로 이어서 가볼게요. 다리를 뻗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가슴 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복부를 꽉 조아주시고 그 다음 다시 다리를 위로 차시는 거예요. 다시 가지고 오셨다가 다시 뒤쪽으로 쭉 차줄게요. 자, 우리 이 동작도 4번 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자, 네발기기 자세에서 오른다리 뒤쪽으로 콕 찍고 다리를 먼저 드시는 건 먼저 하실 거예요. 오른다리 먼저 들고 그대로 가슴 쪽으로 무릎을 가지고 올게요. 하나, 그대로 뒤로 쭉 뻗어주고 둘, 쭉, 셋, 쭉, 넷, 쭉 뻗어주세요. 천천히 제자리. 이 엉덩이 근육은 각도가 내 고관절에서 10도 정도만 가시면 돼요. 그게 얘가 갈 수 있는 최대 맥시멈 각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10도 이상으로 이렇게 올리시는 경우는 엉덩이 근육이 아닌 허리 근육이 더 많이 수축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잘 잡아두신 상태에서 다리를 뻗을 때 10도 정도만 위쪽으로 차시는 거예요. 이때 허리가 꺾이거나 혹은 골반이 들리거나 한 가지 더, 다리를 들 때 몸이 이렇게 옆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주의하시는 거예요. 오른 다리를 들어서 뻗을 때 왼 다리는 내 몸통이 흔들리지 않게 왼쪽 다리의 중둔근도 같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몸통이 옆으로 쏟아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이 동작을 해보실게요. 자, 지금 배운 다리를 뒤쪽으로 차고 가슴 쪽으로 가지고 오셔서 다시 한번 뒤쪽으로 차는 이 두 가지 동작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이번 동작은 엉덩이 근육 수축하는 법 하면 딱 떠오르는 운동, 브릿지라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은 엉덩이 전체를 수축함 플러스 내 몸통을 안정화시키는 코어 운동까지 같이 하실 수 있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브릿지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정을 보고 누우실 거고요. 그 상태에서 골반을 중립 상태로 놓으실 거예요. 우리 쟁반 기억하시죠? 골반이 앞으로 뒤로 쏟아지지 않도록 쟁반 상태로 만들어 주실 거고요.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리신 상태에서 그대로 앞꿈치를 드실 거예요. 뒤꿈치로 바닥을 꾹 누른다고 상상을 하시고 그대로 골반을 들었다가 천천히 제자리로 내려놓으실 거예요. 다시 한번 골반 들었다가 천천히 제자리. 자, 우리 이 동작을 4번 반복해 볼게요. 자, 두 무릎을 세우고 앞꿈치를 들고 손바닥은 바닥에 호흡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엉덩이를 up 들어볼게요. 하나, 마시면서 제자리. 둘, 마시고 제자리. 셋, 마시고 넷, 마시면서 제자리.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내가 꼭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이 골반을 하늘 위쪽으로 빵 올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 골반부터 복부, 내 가슴, 어깨 라인까지 대각선으로 일직선이 되게 쭉 뻗어주시는 거예요. 어느 한 곳, 특히 이 골반이 이렇게 밑으로 떨어져서 올라오지 않도록. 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동작은 이제 한 다리로 하시는 거예요. 브릿지 동작을 취해주신 상태에서 한 다리를 띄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골반이 아래로 터치, 그대로 up 들어주고 터치, 그대로 up 들어주실 거예요. 자, 우리 이 동작을 오른 다리가 위쪽을 올라가게 왼다리를 지탱해서 한 다리로 하는 브릿지 동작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오른 다리를 먼저 들어주고 그 상태에서 왼다리 꾹 누르시면서 골반을 up 들을 거예요. 하나, 아래로 내려갔다가 둘, up, 아래로 내리고 up, 셋, 바닥, 골반뼈를 쭉 위로 올려주세요. 넷, 천천히 제자리 내려놓고. 생각보다 이 one leg로 하는 브릿지 동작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내 골반을 잡아주는 이 코어 운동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주의하실 점, 한 다리를 들었을 때 엉덩이를 up 들고 골반이 특히 들고 있는 쪽 골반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실 거고요. 자, 두 다리를 지탱해서 하는 브릿지 동작, 그리고 한 다리로만 지탱하는 one leg bridge 동작, 이 두 가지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엉덩이를 F립을 만들면서 허리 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엉덩이 운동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엉덩이를 뒤쪽으로 밀어주세요. 스탑. 무릎 위로 넘어가지 않도록 한 번 더. 엉덩이 뒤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힙 사이드 킥이에요. 다음. 반대. 옆으로 차주세요. 자, 네발기기 내려가서 허리 너무 꺾어지지 않게 엉덩이 힘주고, 자, 무릎 가지고 와서 뒤로 뒤로 반대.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가슴 쪽. 자, 사이드. 골반 흔들리지 않도록 엉덩이 옆쪽만. 이제 뒤로, 옆으로, 뒤로. 자, 반대. 뒤로 차고, 뒤로, 뒤로 돌아서 브릿지. 네 번 더. 골반을 밀어주세요. 자, 한 다리. 골반 삐뚤어지지 않게. 반대. 뒤꿈치를 쭉 밀어서. 자, 스트레칭. 보냈다가 한 번 더. 오른쪽 올라오고 반대. 가슴 쪽으로 당기고 보내고 당겼다가 보내고 왼쪽 마셨다가 자, 무릎 가슴 당길 거예요. 보내고 한 번 더 동그랗게 말았다가 다리 내려놓고 스탑. 자, 여러분 누워 계시면 안 돼요. 한 번 더 남았어요. 자, 이제 동작 다 외우셨죠? 이번에는 조금 더 정확하게 가볼게요. 스쿼트 먼저. 네. 엉덩이에 힘. 한 번 더. 뒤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콕 찍어주세요. 아래 무릎까지. 무릎, 사이드 킥. 여기. 자, 이제 다리를 뒤로 뻗어볼게요. 무릎 가슴. 반대. 가슴 쪽으로 힘차게. 엉덩이 수축, 사이드. 수평으로 옆으로 뒤로 옆 뒤로 옆 뒤로 옆 반대 사이드. 엉덩이 근육만 수축하기. 뒤로 돌아서 브릿지. 무릎부터 대각선. 자, 이제 한 발 들 거예요. 왼다리 뒤꿈치 꽉 누르면서 반대. 마지막 스트레칭. 한 번 더.
오른쪽. 반대. 한 번 더. 왼쪽. 무릎 가슴 당. 마지막. 아름다운 뒤태를 위한 엉덩이 운동 잘 따라 하셨나요? 힙업된 탄탄한 엉덩이는 뒤태를 더욱 돋보이고 아름답게 만드는데요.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서 엉덩이 근육을 단련하면 허리가 튼튼하고 무릎과 골반의 부상도 예방할 수 있으니까요. 이번 시간 배운 엉덩이 운동 꾸준히 실천해서 아름다운 애플힙의 주인공도 되고 건강도 챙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활기차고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저스트핏 조지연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저스트핏! 바이바이.